여러분, 제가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요. 저 지금 밥 가지러 가고 있어요. 김밥이 먹고 싶어서 김밥을 시켰는데 이 프로그램을, 아, 저희 가맹점이라서 이렇게 뜨더라고요, 콜이. 저도 모르게 잡아버렸지 뭐예요? 근데 잡고 나니까 또 다른 그 가게에서 또 다른 콜이 또 떠 있었어요. 심지어 같은 방향. 그것도 잡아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콜을, 예상이 없던 콜을 두 개나 찍고 음식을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. 밥 먹고 싶어요. 배고파요.
It's only you. No one compares to you, no. I'll keep fighting and I'll never let you go.
여러분, 저 지금 콜을 타고 있어요. 신호대기 중이고요. 비가 오다가 멈췄는데 스크린에 자국이 남아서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배달이 진짜 엄청 많아요. 월요일인데 진짜 장마철 주말 같은 느낌? 엄청 바빠서 저도 아무것도 안 찍고 있었는데 배차가 세 개나 들어와서 지금 열심히 콜을 타고 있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지금 콜을 이제 콜이 많이 줄어서 그만 타려고 하거든요. 첫 콜을 제가 배차받은 게 다섯 시 사십사 분이죠. 그리고 마지막 콜을 완료를 한 게 여덟 시 사십구 분. 그래서 한 세 시간 동안 콜을 탔거든요. 매출을 보시면 열다섯 개에 오만 팔천 원. 역시나 내일 열심히 타기 위해서 돈을 다 빼놨고, 이거 예치금 만 원. 렌트비가 내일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돈을 이만큼 벌었습니다. <laughs> 어, 지금 시간은 열 시고요. 사무실에서 좀 과자 좀 먹다가 커피도 마시고 했더니 시간이 후딱 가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비도 오고 좀 힘들었어가지고 콜은 이거까지만 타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씻고 나와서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내일 만나요. 안녕. 우리 안녕. 너도 안녕. 안녕.